주실 말씀, 주님의 인도 따라. 인생은 중요한 길을 결정할 때에 그것이 주님의 뜻인지 주님의 인도하심인지를 잘 살필 때가 있습니다. 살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열왕기서는 유다 왕국이 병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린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심판을 자초했는가, 역사를 통하여 교훈을 주고자 기록한 책이 바로 열왕기서입니다. 포로 생활 중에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구하도록 하는데 오늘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 사람이 소개가 됩니다. 그들은 주님을 잘 따라가다가 마지막 순간 그렇지 못한 인생의 결론을 얻게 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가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기회도 선택도 다 헛됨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단지 사람의 추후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별력을 또한 얻을 수 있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야 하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세 분의 그 부류의 그들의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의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떠한 두 사람이 우상 숭배의 원산지인 베델이라는 장소에서 만나는 것으로 말씀이 13장은 시작이 됩니다. 한 사람은 유다에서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분향하는 여로보암 왕을 보게 됩니다. 북왕국의 여로보암 왕. 그러나 여기서 단어를 깊이 생각하면 적극적인 단어, 온다라는 단어, 하나님의 사람이 유다에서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우상에게 예배하며 서 있는 정적인 단어를 보게 되는데 두 사람을 대조해 줍니다.
적극적인 단어, 정적인 단어, 하나님은 적극적인 단어를 통하여 그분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강하게 이 시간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로보암 왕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최남단의 베델 그리고 최북단의 단의 제단을 세웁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에게 그곳에서 숭배하게 합니다. 이는 백성들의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매년 여러 번 예루살렘으로 가다 보면 르호보암 왕 편에 설까라는 이런 두려움을 여로보암 왕은 가졌던 것입니다. 북왕국에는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없습니다. 진짜 참 제사장들은 이미 남유다로 다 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제사장들은 가짜입니다. 그들은 그냥 자원한 자들입니다. 자원하는 자들을 제사장으로 그냥 임명하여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 중에서 가장 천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여로보암 왕은 이상한 종교를 만들어서 종교 의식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유다에서 온 무명한 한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그가 여로보암 왕에게 저주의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때의 왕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손을 내밀면서 명령하여 그를 잡으라 라고 외칠 때에 그 손이 그냥 말라서 손을 잡을 수가 없게 되고 굳어버립니다. 겁먹던 여로보암 왕은 다시 하나님의 사람에게 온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하니 다시 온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12장 26절에 보면 그 마음의 스스로라고 표현할 때에 여로보암 왕은 예루살렘에 가는 제사 드리는 하나님의 율법대로 당연히 마땅히 하나님 정한 곳에 예배하러 가는 자들을 못마땅히 여기고 두려워했던 것은 그 마음에 스스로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누가 정보를 준 것도 아니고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자기 생각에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제 멋대로 하는 이 모습을 보는 이 말씀은 바로 혼자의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데 죄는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7월 15일에 지키는 초막절을 한 달 늦춰서 8월 15일로 변경하게 됩니다. 즉 유다의 절기와 아주 비슷하게 하는데 우리가 말하는 가짜는 항상 진짜와 비슷하게 합니다. 진짜와 비슷한 거짓 경건일 수 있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견디지 못하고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애굽에서 우리를 출애굽하게 하셨고 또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태도를 보이면서 오직 우리에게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 해야 하는 것이요 그렇지 아니할 때 죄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12장 30절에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에서 가서 그 하나에게 숭배함이더라. 여로보암 왕의 길을 보게 되면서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경험들을 하면서 각자의 생각, 자기 자유지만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지 돌아보면서 주님의 인도를 따라 가는 길이 나에게 복되고 하나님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보게 됩니다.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말씀을 기록한 저자는 19절, 20절, 23절에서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사람이 떡을 먹고 물을 마셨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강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운명은 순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당신의 사명, 당신의 의무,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순종이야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누가도 교제하지 않고 8절에 보면 오직 새로운 길로 돌아가야 합니다. 지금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와 있다는 것이죠. 특별한 것은 왜 북쪽에 있는 사람을 통하여 예언하고 왕에게 메시지를 주지 아니하고 남쪽에 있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실까? 그러나 그가 온 길로 가지 않고 되돌아갈 때는 새로운 다른 길로 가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철저하게 그의 온 길과 다른 길로 가게 하는 보호하심이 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그는 여로보암 왕이 손을 내밀었다가 굳어 말라서 다시 기도를 요청하여 고쳐준 경험도 있습니다. 이때에 왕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함께 머물러 있기를 원하여 그에게 나와 함께 하자라고 말합니다. 혹시나 또 아플까봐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은데 그를 회유하여 함께 머물기를 원하지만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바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다른 길로 돌아가야 하는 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줄지라도 오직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철저한 그의 신앙관을 보면서 대단한 분이다. 이런 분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여로보암 왕의 잘못, 우상 숭배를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사람은 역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오고 가는 길까지 인도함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22절에서 베델에서 늙은 선지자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의 집으로 가서 빵을 먹고 물을 마십니다. 그는 분명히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된 것일까? 베델에 있는 늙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먹기도 마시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매우 당황스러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24절에 보니 그가 돌아갈 때에 길에서 사자를 만나 죽게 됩니다. 참으로 매우 단순하면서도 허황스럽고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쉽게 죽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베델에서도 어떠한 일을 만나도 있을지라도 먹고 마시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그에게 끝까지 잊지 않고 지켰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결코 베델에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않아야 됐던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델은 떡집이라는 이름입니다. 이곳에서 야곱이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그런데 베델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닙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 장소가 바로 이제 우상의 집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장소는 아름다운데 잘못된 왕을 통하여 이 장소가, 이 지역이 이제 바뀌어진 것입니다. 달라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신신당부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곳에서 먹고 마시고 순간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속았던 것이죠. 그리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는 그 우상의 제단에 참여한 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자에서 죽임을 당했는데 사자는 나귀나 시체를 잡아먹지 않고 곁에 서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지 않고 서 있다 말씀 한 절 한 절 보면 참으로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고 했습니까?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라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되새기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는데 어쩌면 짐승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을 먹지도 사자도 나귀도 먹지 않고 그냥 지켜 곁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자가 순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말씀을 통하여 동물을 통하여 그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하게 우리에게 전해지고 말씀을 지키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은 죽고 말았지만은 이 동물을 통하여 하나님은 다시 한번 눈을 크게 뜨게 만드는 것입니다. 문제는 누가 충동질을 하여서 그가 먹고 마시고 그곳에 머물러 큰 피해를, 큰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이런 상황을 분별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핑계를 대거나 책임을 전가해서도 안 되는 것이, 순종하지 못한 책임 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오직 주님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늙은 선지자의 길, 우리 29절 PPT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여기서 그냥 선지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늙은 선지자 이렇게 표현했을까? 늙었다라는 것은 힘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말은 전에도 베델에 이런 선지자가 오래전에 이미 있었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의 이런 일들이 가짜의 선지자가 이미 활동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다 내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절로 10절까지 쭉 보면 이런 광경을 누가 보고 있었냐면 늙은 선지자의 아들들이 전부 보고 있었습니다. 11절에 보면 그의 아들들이 와서라고 하면서 지금 이 선지자 앞에 아들들을 불러 무엇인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늙은 선지자는 우리 생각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람을 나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나쁜 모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추격하는 것이 그의 반응이었습니다. 교활한 그의 늙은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왔던 길로 가지 말라고 했는데 다시 먹지도 마시지도 말라고 했는데 이는 그를 꾀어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하는 것입니다. 법을 어기어서 그가 결국 사자에 물려 죽었지만은 죽게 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들 중에 이렇게 모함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하여 유다가 멸망하여 바벨론 포로가 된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메시지 열왕기상입니다. 우상숭배, 너희들을 꾀었던 자들이 과거에 수없이 많았는데 이 사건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자기 집으로 초대한 이 늙은 선지자. 그러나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은 단호하게 거절했지만은 어떻게 설득을 당했는지 아무튼 문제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 번 읽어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25절 이하에 보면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임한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두려움이 옵니다. 남유다의 손 하나님의 사람을 꾀어서 먹고 마시게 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죽게 했던 늙은 선지자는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 앞 서문에서 외쳤던 것처럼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알고 아들들을 불러서 자기 묘실에 장사하게 했던 것입니다. 유다에서 베델로 나아 있는 길로 되돌아가게 하지 못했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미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미혹하거나 유혹하지 않습니다. 그 내용과 등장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자칭하는 자들이 지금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길이란 단어가 유난히 말씀을 읽다 보면 소개됩니다. 9절도 10절도 또 10절도 12, 17, 24, 24, 26, 28절에 계속하여 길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주변 사람의 조언에 따라 선택하기도 하는 길들, 인생의 길을 갈 때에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배 방식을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이지 인간이 아닙니다. 2절에 보면 요시야가 다윗의 집에 태어날 자라는 예언을 하나님의 사람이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이 300년 후에 열왕기 하에서 기록이 됩니다. 이 긴 시간 동안 걸쳐서 하나님은 요시야라는 이름까지 예언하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러니까 열왕기 상과 하가 기록한 자가 틀린데 이미 이 예언한 말씀이 열왕기 하에서 응답이 되어지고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은 한 사람의 고작 돼야 생명이 수명이 100년인데 진정한 열왕기 상과 하의 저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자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윗의 자손이 이 역할을 하게 될 희망과 기대를 갖게 합니다. 바벨론 포로가 되었지만은 앞으로 너희들이 다시 고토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세워간다라는 것을 기대하게 하고 소망과 비전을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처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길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다가 순간 영적인 속임수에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늙은 선지자처럼 선한 일을 행하고자 하는 것으로 남을 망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살고 있다고 확신하는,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주의 길, 이 세 사람의 길 모두가 잘 시작하여 끝이 좋지 않은 이 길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포로가 되었는데 이 길을 너희들이 다시 한번 갈 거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혹과 여러분이 택한 길들 자초한 것이 이 결과를 가져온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면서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어진 환경 상황 아직 늦지 않았지, 이 말씀이 나의 올바른 길, 하나님의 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